오늘 말씀 염려 대신에 기도와 감사를 드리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면서 대신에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습니다. 성공한 사람, 행복한 사람이 되려면 먼저는 염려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염려가 없어야 성공한 사람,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가진 거나 배운 것이 많아도 염려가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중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오늘 이 염려라고 하는 것, 믿음이라고 하는 것, 보는 것이 오늘 서로 다릅니다. 염려는 사람을 보고 환경을 봅니다. 그런데 믿음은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바라봅니다. 그것이 좀 다릅니다. 염려라고 하는 건 믿음이 아닙니다. 염려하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이 염려를 하나님에게 맡기는 것이 이게 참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염려하면서 살게 될 때는 사람이 무기력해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이 사울 왕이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려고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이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는 아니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왕이 되느냐고 염려 가운데 나는 아닙니다. 그래서 소 달구지 뒤쪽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하나님의 신 성령이 임하게 되자 담대함을 갖게 되었고 용기를 가지고 암몬 족속을 물리치는 큰 승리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사울은 또 염려가 찾아왔어요. 염려가 다시 도진 겁니다. 블레셋 사람이 이번에는 쳐들어왔어요. 거인 골리앗 장군이 하나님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오늘 조롱하면서 위협할 때 염려에 빠져서, 염려에 빠지게 되면 아무리 그 사람이 강한 사람이라 해도 무기력하게 됩니다. 그때 소년 다윗이 일어나서 물맷돌로 그 골리앗 대장군 골리앗을 오늘 넘어뜨리고 대승을 오늘 거두게 됩니다. 이제 사울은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다윗을 때마다 그에게 예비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염려할 것이 없었는데 사울은 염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 어린 다윗이 인기를 얻고서 반역을 일으키지 않겠느냐, 이렇게 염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다윗이 도망을 치게 됐을 때 사람들을 보내서 저 다윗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오늘 이 사울왕은 귀신 들려서 비참하게 아들과 오늘 함께 목숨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대신에 기도와 간구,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도록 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염려를 베드로전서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주께 맡기라는 겁니다. 주님에게 뒹굴려서 떼글떼글 굴러서 주님 십자가 밑에다가 내놓으라는 거예요. 맡기라는 거예요. 오늘 주님에게 맡기지 못한다고 하는 말은, 주님이 이것을 도와주시랴, 주님을 믿는 믿음이 없을 때 주님에게 맡기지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께 맡겨라. 이 믿음이라고 하는 건 주님에게 맡기는 겁니다. 주님에게 맡길 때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야, 너희가 무엇 먹을까, 무엇 마실까, 무엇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참새도 먹이고 오늘 들풀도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니까 너희는 염려하지 말고 너희 염려를 주님에게 떼굴떼굴 굴려서 맡기라는 겁니다. 오늘 마태복음 6장 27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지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 너희가 나를 믿고 나에게 그 무거운 짐이든 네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이든 주님에게 맡기라는 겁니다. 오늘 근심한다고 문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오늘 근심은 너로 하여금 뼈로 마르게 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너희 염려를 다 주님에게, 염려를 네가 가지고 있지 말고 오늘 네 염려를 주께 맡겨라. 오늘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는 염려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염려라고 하는 것은 믿음과 우리 성도들의 삶을 파괴하는 원수 마귀의 도구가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사탄은 우리의 마음 속에다가 우리의 생각 속에다가 염려라고 하는 씨앗을 끊임없이 뿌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 염려의 씨앗이 우리 생각, 우리 마음 속에 떨어져서 싹이 나게 됐을 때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되냐면, 사람은 나는 참 불행하다, 스스로 불행하다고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염려 잘하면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만한 여유가 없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염려, 불안, 짜증이 일어나게 되고 그냥 결국에 가서는 염려 외에는, 그 문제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축복을 보지 못하게 돼서 그냥 초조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야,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의식주 문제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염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에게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복잡하게 얽혀 있다 해도 하나님이 풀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탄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아주 쉴 새 없이 염려를 가져다 줍니다. 아무리 내 자신이 염려하지 말아야지, 염려하지 말아야지 애쓴다 해도 쉽사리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 말씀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기도와 간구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도록 해라. 오늘 너의 염려, 너의 근심을 주님에게 맡기도록 해라. 믿음으로 주님에게 떼굴떼굴 굴려서 주님 십자가 밑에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염려하게 되면은 오늘 너 자신이 움직이는 것조차도, 두려운 마음 갖는 것조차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조차도 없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에 기도하게 되면 염려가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가운데도 지금 여러 가지 염려, 나이가 이렇게 많이 차 들어오는데 자식이 어떻게 될까? 또 이번에 어떤 일이 집안에 있는데 이거는 어찌 될 것인가? 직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암에는 걸리지 않고 아직까지도 내 시간과 내 공간 속에 장소 속에 오지 않은 것을 내 자신이 지금 근심하고 걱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네가 염려해? 그러면 그 염려 대신에 기도하면은 염려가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대로 기도하지 않으면 염려가 너에게 그냥 민물처럼 밀려오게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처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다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는 염려거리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기 때문에 산산보은 같은 그 귀중한 장소에서 말씀하실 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매일매일 우리에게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는데, 사탄이 그 염려를 통해서 오늘 너를 넘어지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버림받게 하려고 너희 생각과 마음속에 오늘 염려의 씨앗을 이렇게 뿌리게 됐을 때에 너는 모든 일에 영적인 것이건 정신적인 것이건 생활적인 것이건 모든 것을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에게 아리라는 거예요. 염려할 때, 오늘 기도할 때 염려가 떠나갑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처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염려할 시간에 기도하면 주님께서 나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이 에이 하면서 기도하기보다도 염려하는 쪽을 선택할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뭘 잊어버리냐면 평안을 잊어버립니다. 안식을 잃어버립니다. 오늘 괴로움을 짊어지게 되고 불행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뭐가 밀려온다고요? 평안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기도의 열쇠를 가지고 오늘 열리지 않는, 풀리지 않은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 기도의 힘으로 해결하지 못할 위기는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기도의 약으로 치유되지 않는 질병은 없습니다. 기도하면 지혜를 주십니다. 기도하면 평강을 주십니다. 기도하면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기도는 온갖 근심거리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을 오늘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주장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평안입니다. 빌립보서 4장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의 평안을 주십니다.
얼굴에 평안을 주십니다. 말 속에 평안을 주시고 입술 속에 평안을 주시고 생각 속에 평강이, 이 생각, 평안의 생각이 넘치게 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염려는 누가? 마귀가 주는 것이고, 기도한 것의 그 결과, 감사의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번 따라해 볼 것이 있습니다. 오늘 기도와 간구와 감사 세 가지를 한번 따라서 하시죠. 기도와 간구와 감사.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고 이것은 승리하게 되는 무기라고 한다면, 반대로 염려, 오늘 낙심, 원망을 따라서 해보시죠. 염려, 낙심, 원망, 이거는 마귀의 무기입니다. 이거는 패배의 열쇠가 되고 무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는 거예요. 부르짖자는 거예요. 외치자는 거예요. 하나님 찾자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생각하지 못했던 평안, 생각하지 못했던 큰 것을 우리에게 내려주시겠다는 겁니다. 오늘 지금 우리나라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질병에 대한 두려운 마음도, 오늘 염려하는 마음, 근심하는 마음, 낙심하는 마음, 또 이로 인해서 이렇게 인간관계가 자연스러워지지 않고 경제적인 면에서도 좀 어려워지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염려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자신이 주님 말씀하고는 좀 다르게 주님 말씀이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아니합니다. 네가 염려할 것이 있느냐? 그건 마귀가 주는 것이다. 내가 너에게 염려를 이길 수 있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무기를 주겠다. 아무 것에도 아무 일에도 염려하지 말아라. 그건 주님에게 맡기도록 해라. 그런데 주님에게 맡기는 것이 네가 주님에게 기도하는 것이다. 주님에게 부르짖어 간구하는 것이다. 주님에게 오히려 감사를 드리는 것이다. 주님께서 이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이런 염려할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에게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고 외치고 감사함으로 되받아 치게 되면 주님은 우리 마음속에 염려는 싹 사라지게 되고 안개처럼 싹 사라져 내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당겨 다가오게 되고 주님이 나를 다스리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는 것을 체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은혜를 오늘 주님께서 지금 내 자신이 염려가 있다고 하면 오늘 이 밤에 그 염려를 주님에게 맡기는 거예요. 맡긴다고 하는 것은 내 염려되는 거 주님에게 십자가 밑에다 떼글떼글 그냥 굴려버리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그걸 다만 기도로 주님 내게 이런 염려, 이런 두려운 마음, 또 낙심하게 되는 이것이 있습니다. 주님 해결해 주세요. 주님이 도와주세요. 염려는 주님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염려는 마귀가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서는 마귀 이길 수 없어요. 오늘 이 밤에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이나 또한 보성성전에 나오셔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이나 우리 다 같이 주님 말씀한 대로 오늘 내 속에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주님에게 드리고 마귀가 주는 염려와 낙심과 원망을 주님을 가까이 가서 기도로 물리치실 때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